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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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컸네, 많이 컸네. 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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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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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형하고 같이 안 가고 혼자 갈 거야? 얌전히만 있으면 형 안 무서워. 아우, 질질질 끌려왔다. 괜찮아, 괜찮아. 오늘 고양이랑 우리 저 형아랑 다시 한번 더 만나는 시간인데, 괜찮아, 그래. <laughs> 왜? 말해봐. 뭐? 말해봐. 달려와야지. 그래. 네가 와야지. 와, 이리. 이리 와. 그렇지. 어서 뛰어와. 아이고, 많이 컸네. <laughs> 서울 갔니라고 한 이틀 못 봤는데 많이 컸네. 무럭무럭 자란다. 무럭무럭 자란다. 보자. 손 줄게, 손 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배 발라당? 배 발라당? <laughs> 배 발라당. 아이고, 빠빠도 많이 먹었네. 배가. 아이고, 부르다. 배가 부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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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손도 주네. 손도 주고. 그래, 가자, 이제. 엉아하고 산책 가자. 엉아하고 산책 가자. 카메라에 담기가 힘든다. <laughs> 그래, 그래. 엉아하고 산책 가자. 거기서 좀 있지, 얌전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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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컸네. 많이 컸네. 이야, 봄, 아이고, 침이 나오란다. 봄쯤 오면, 턱이 얼어가지고 제가. 봄쯤 오면, 새로운 아이가 되겠네. 우리 봄까지 안 만나다가 만나면 깜짝 놀라겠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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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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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형하고 같이 안 가고 혼자 갈 거야? 기다려, 거기서. 형하고 올게. 형아, 저기서. <laughs> 형. 그렇지, 그렇지. 갈게, 기다려. 옳지. 물에서 이탈했던 닭이 이렇게 됐네. 어우, 어떡하니. 물에서 막, 가만 좀 있어 봐봐. 네가 그랬나? 누가 그랬노? 아유, 주인이 알고 있나? 아휴, 어떡하니. 물에서 이탈해가지고 혼자서 저기 떠돌더니, 물에서 벗어나서 떠돌더니 빨리 죽. 아휴, 좋은 데 가라. 좋은 세상 가서 이제 걱정 없이 고통 없이 지내라.
어머, 우리 친구가 또 하울링을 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이제 오늘이 이 아이와 마지막 <laughs> 우리 친구 하울링에서 난리가 났다. 저기 꼬물이 물 마시러 간다. 물 먹으러 갔어. 야, 또 흰둥아, 너 왜 그랬어? 응, 흰둥아, 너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래잖아. 흰둥아, 염소도 깨물어버리고. 그러니까 저기 1m 남짓 목줄에 걸려가지고 그게 스트레스가 많으니까 이제 자기보다 힘 약한 아이한테 스트레스를 주나 봐요. 오늘이 마지막이네. 마지막, 우리 마지막을 담자. 아이고, 이리 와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laughs> 아이고, 내 도가니. 잠깐만. 아휴, 미안하네. 아휴, 우리 또 만나자. 건강하게 지내다가 또 만나자. 알았지? 흰둥아, 스트레스 없는 곳에서, 아유, 흰둥이, 흰둥이. 이렇게 착한 아이를 갖다가. 흰둥이 작년 여름에 우리 집에 와서 여름 난 거 생각나? 너무 더워서 우리 집에다 데려놨거든요. <laughs> 저기가 완전 떼약볕, 떼약볕. 너무 더워서 내가 불쌍해서 우리 집에 넣어놔놓고 에어컨 밑에서 시원하게 놔두고 이제 밤에 저기 가서 묶어놓고 너무너무 순했는데, 아우, 진짜 하나하나 보면 너무너무 아름답고 순하고 착하고 다정하고 하나하나 보면 그런데 내가 그렇다고 온 세상 개를 다 지킬 수가 없으니까 온 세상 모든 생명들은 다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요. 아유, 이렇게 정을 주면 나한테 정을 주는구나 그런 것도 알고, 또 정을 그리워하고 정 좀 주세요, 사랑 좀 주세요, 그걸 또 눈으로 말하고. <laughs> 꼬맹이는 뭐, 너 뭐 먹니? 뭐 먹어? 어이구, 어이구, 나한테 와서 냄새 맡아. 흰둥아, 제발 가서 잘 살아. <laughs> 내가 너 때문에 정말 마음 편할 날이 별로 없었는데 이렇게 보내네 또. 아이고.